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솔라나 코인 분석 영상이고요. 바로 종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매매 시에 핵심적으로 판단하셔야 될 사안은 현재 추세 상승인지 여부, 현재 가격 위치가 유리한 가격인지 아니면 불리한 가격대인지, 자, 그리고 저항은 어디이고 지지는 어디인지, 현재 해당 종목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 일부만 차익 실현하고 앞으로 계속해서 끌고 갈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요, 매매 핵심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현재 가격대가요, 무릎인지 아니면 머리인지 알기 위해서 종목의 상승 여력을 봐야 되겠는데요. 자, 대상승하는 종목들은요, 저마다 특징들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솔라나 같은 경우 다른 코인들과 차별화되는 그런 모습들 여러 차례 보여줬었는데요. 특히 작년 초에 강하게 거래량이 실리면서 단기 급등이 나왔었죠. 자, 이때 거래량이 2021년 굉장히 크게 올랐었던 그 시점들보다 거래량이 훨씬 크고요. 심지어 바닥 대비 크게 오른 현 시점보다도 이때가 거래량이 훨씬 크죠. 자, 그래서 이 당시에 엄청난 물량들이 매수가 들어왔었다. 우리 고래 세력의 매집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게다가 2022년 11월에 이때 장대 음봉이 나왔었는데, 자, 이런 음봉들이 공포 음봉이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몇 개월 안 되는 기간에 4분의 1 토막 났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는 심한 공포를 느끼고 이 종목을 멀리 하셨을 것이다 추정이 되고요. 자, 이때 물론 엄청난 악재가 터져 나왔지만 의도된 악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 되자마자 이때 강하게 올렸는데 고래 세력이 엄청나게 매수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시점들을 보면서 추정할 수 있는 거는 솔라나가 앞으로 굉장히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확실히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인 것은 맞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더리움을 제칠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가 나오고도 있죠. 자, 기술력도 대단하고 거래 비용은 또 저렴하면서 전송 속도도 엄청 빠르기 때문에 시장에서 굉장히 크게 기대를 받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진입해도 괜찮냐 하면 현재 차트만 봤을 때 크게 오른 것 같지 않아 보이지만, 자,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벌써 바닥 구간에서 8배나 이상 올라온 상황이고, 세력가는 대략적으로 봐도 현재 가격보다는 좀 낮기 때문에, 자, 언제든지 세력 입장에서는 크게 매도하면서 시세를 꺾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현재 가격은 새로 진입하는 입장에서는 최대한 눌린 가격에 접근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전 저점인 11만 1,500원에서 매수하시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솔라나 코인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인 상승 5파와 하락 3파까지 마감했다는 것이고요. 자, 상승 5파는 1파, 2파, 3파, 4파, 5파 여기까지죠. 자, 하락 파동은 하락 1파, 2파, 3파까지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하락 파동까지 마감한 경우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일봉 보시게 되면 현재 구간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 여기 검은 선이죠. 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 차례, 두 차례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전 12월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 중심선을 지켜주면서 강하게 올라왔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지지를 받고서 어느 시점이 되면 이전 고점들을 다 뚫어주면서 빔을 쏴줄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매수 맥점 시그널이 나온 상황은 아닙니다. 자, 그래도 지금부터 다시 한번 맥점 시그널을 만들어주고 반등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시점부터 주의 깊게 모니터링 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정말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매수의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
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